팀으로 진행합니다. 단체전은 3판 연승으로 진행합니다. 2부 단체전 에이스 B, 에이스 B, 성남시 장 B, 남경태 B, 홍성길, 박종혁, 정효연, 김구 B 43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동김해 한 분 내려주실 수 있습니까? 동김해.
2부 단체 강수정 26타로 출전해주세요.
멋있다. 멋있다.
2부 단체전 라이프 C, 보기 라이프 C, 동부 B 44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2부 단체전 한마음 B,
아,
이현준, 김동호, 김미숙, 정재종, 동김해 B, 이재목, 이승원, 이준호, 정우석. 2부 단체전 한마음 B, 동김해 B 47탁.
이, 이.
2부 단체전 연지C, 연지C, 김경렬, 서정환, 강성호, 이형수, 김혜호, 탁세 B, 탁세
멋있다.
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2부 단체전 상계 B, 아이파크 B 50탁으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
진행서 한마음 B가 어딥니까? 몇 탁입니까? 한마음 B.
아.
B, B.
HB, AB, 강은보, 서동일, 김해 A, 김성관, 유월중, 김철규, 김옥순.
A, B.
2부단체전 TOT, 김해.
2부 단체전 파크 A, 김해 B 39타, 3방 B, AB, 3방 B, 연지 B 42타, 라이프 C, 동구 B 44타, 한마음 B, 동김해 B 47타, 연지 C, 학세 B 48타, 아이파크 B 50타, L B, 동김해 B 10타.
JTL 16번, JTL 16번, 아이파크 이호철, 진대한, 최승만, 탁세 김정헌, 장유 장민규, 아이파크 김준현, JTL 와주시기 바랍니다.
가다. 네.
2부 단체전 JTLB 문화 B 1타,
오. 아,
남경대 A, 진래 B 28타, 라이프 A, 동김해 F 10타.
아까비.
2부 단체전 출전해주세요.
자, 2부 단체전 JTL B 안창원, 김시종, 박민수, 박성호, 동김해 B 조혜재, 김민재, 김창. 2부 단체전 JTL A, B, C, B 소영, 최종수, 문화 B 박상준, 박준희, 조성칠, 김대환.
아,
2부 단체전 JTL B 문화 B 1타. 자, 1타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박동래, 김동현, 권봉식, 권주영, 이성수. 2부 단체전 남경태 A, 진래 B 28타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본부선 3타
잘하는데요?
2부 단체전 라이프 A, 동김해 F, 동김해 F, 장미환, 고향자, 이영수, 강서연, 박예준. 2부 단체전 라이프 A, 동김해 F 10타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많이 늘었죠?
10타.
이 공 잡는 타이밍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아직 <laughs> 아까 저 오자마자 시합하시는 거 봤는데 뭐 공 치시는 게 좀 다르던데? 뭔가 되게 파워풀해지셨어. 김대니!
아이고, 아깝다. 저분이 드라이브를 잘하세요? 아, 그게 오빠는 더 좋대요. 와, 그건 테이블을 사는데 그 돈이면.
세미나 플레이에서 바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단체전 경기는 지금 현재 한 테이블씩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
진례 손주 실시.
아,
진례 손주 실시. 누가 있어요? 본인이 있어요? 자, 손주 실시가 있어요.
잘한다.
보고서 좀 와주십시오.
예! 멋있네, 김대은이. 아주 안정적이야. <laughs>
남경태 B 43딱으로 출전해 주십시오. 빨리.
와, 잘하는데? 멋있다. 아야야야야.
진례 안외환 씨 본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진례 안외환 씨 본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, 실수했어, 실수했어. 화이팅, 화이팅! 가자!
진례 안외환 씨 5분 내로 오지 않으면 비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례 안외환 씨 5분 내로 오지 않으면 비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20딱 되겠습니다.
아이, 실수했네. 야, 야, 야.
이야, 씨. 실력이. 아. 주스, 주스. 이. <clears throat>
질레 클럽 안에 한시 없습니까?
화이팅!
서이사님, 43타.
아유! 으아! 아!
안에 한시 20.
화이팅!
부 2고 단체전 에이스 B, 에이스 B, 남경태 B 43탑으로 출전해주세요.
3부 8강, 3부 8강, 김홍주 3강, 김종준 무지개, 김윤택 장유, 박기영 라이트, 반서준 대옥비, 김영철 JK.